자, 손에 이렇게 끼고 이렇게 이렇게 뺄 수 있게 한 다음에, 자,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하면 이게 크기가 일정하게 돼요. 일정하게. 이렇게 잡아낼 때도 그렇고, 자, 이렇게 이제 들어왔으면, 여기까지 왔으면 이 걸려 있는 걸 이렇게 빼고 손에 있는 것만 이렇게 놔두고, 이 상태에서 대충 이렇게 추려요. 꼬이지 않게, 꼬이지 않게 풀어요. 그 다음에 길게 잡고 한번, 자, 한 번 잡았어요. 그죠? 이렇게 하면 이 잡는 게 크기가 크기 때문에 밥이 많지가 않아서 손에 힘이 덜 가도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이렇게 해도 되지만 좀 기니까 한 번만 더 잡아요. 두 번이죠. 대부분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잡아요. 이 상태에서 여기서 추스리는데, 나 같은 경우는 그게 아니라 여기서 잡고 이 뒤쪽으로 넘겨요. 이렇게 이렇게 잡아요. 그러면 이제 자기가 원하는 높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원하는 높이만큼 맞춰서 이렇게 짧게 잡든지 길게 잡든지 간에 이 투망이 뒤쪽으로 온단 말이에요. 뒤쪽으로. 앞쪽으로 잡는 게 아니라 뒤쪽으로. 그 상태에서 아무 쪽이나 이렇게 잡아요. 그만큼 잡고 위에다 같이 이렇게 가지런히 이렇게 얹어요. 이렇게 얹어요. 그러면 이 안쪽과 바깥쪽이 두 개로 나눠지잖아. 이름을 잡았기 때문에. 그러면 기존에는 바깥에서만 다 추려갖고 마지막에 추렸는데 안쪽을 먼저 추려요. 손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거듭 있는 쪽 여기를 너덜너덜한 쪽을 먼저 잡고 엄지손가락은 가만히 있고 나머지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알죠? 그러면 여기가 잡히잖아요. 그죠? 그럼 이게 이제 펼 때 꼬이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쪽 완전히 분리되게 이렇게 들어가요. 그 다음에 여기하고 같이 잡는 거예요. 같이 여기 너덜너덜하게 이거 저 거듭하고 같이 잡으면 안 되고 거듭이 안 잡히게 이렇게 같이 잡아요.
이쪽 왼쪽은 잡혔잖아요. 그죠? 왼쪽은 잡혔잖아요. 그럼 오른쪽 여기만 잡으면 돼요. 이제. 그럼 자기가 원하는 높이에 짧게 잡아도 되고 길게 잡아도 돼요. 상관없어. 원하는 대로만 하면 돼. 여기도 마찬가지. 너들너들한 거듭까지만 잡고 이 새끼손가락에 걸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나머지 이 부분을 움직이지 말고 손가락으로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뭐냐 하면 물속에서 왔다 갔다 해버리면 첨벅첨벅 첨벅첨벅 하니까 물고기들이 도망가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해도 돼. 이렇게 첨벅첨벅 안 해도 되잖아. 그럼 이렇게 잡혔어요. 잡혔는데 문제는 여기를 이렇게 동그랗게 해버린다든가 안으로 한다든가 하면 이 던지는 과정에서 이게 꼬여버려요. 이놈이 일직선이 되게끔 해줘야 돼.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휘저어 보는 거야. 이렇게 했을 때 그냥 이렇게 휘저었을 때 꼬이지 않게 그냥 있는 그 상태 그대로 최대한 일자로 이렇게 날아갈 수 있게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 펴지는 거예요. 아니면 집어 던지면 뭉태기로 날아가 버리는 상황이 생겨요. 자, 오른쪽에 던지면 오른쪽은 끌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 뒤쪽은 딸려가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던져봐요. 이렇게 했다가 반동을 줘가지고 이렇게.
어.
그리고 거리가, 비거리가 나오죠? 비거리가 나오죠, 그죠? 이렇게 펴져요. 근데 원하는 만큼 동그랗게 안 펴질 수도 있어요. 동그랗게 펴지고 안 펴지고는 왼쪽을 많이 잡았느냐 적게 잡았느냐 따라 가지고 길게도 펴지고 옆으로 길게도 펴지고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동그랗게 던지는 게 답은 아닌 거예요. 왜 답이 아니냐 하면 예를 들어서 물고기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 근데 동그랗게 하면 요 부위밖에 안 잡히잖아요. 길게 가고 멀리 갔을 때는 길게 던져야 되는 거야. 또 장애물이 또 여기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왼쪽을 더 많이 잡느냐 적게 잡느냐에 따라서 이게 조, 되기 때문에 그거를 각자 개인의 감각을 살려갖고 자꾸 연습해 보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연습을 해서 자기한테 맞게끔 하는 거예요. 이것도 지금 방금 던졌을 때 비거리가 어느 정도 나오잖아. 그죠?
가까이 있는데 굳이 멀리 던질 필요는 없고, 그거는 이제 뭐 힘 조절이니까. 또 멀리 있는데, 물고기가 멀리 있는데 가까이 던지면은 못 잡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자꾸 연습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자, 이 봅시다. 고기가 이렇게 잡, 잡잖아요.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하는 이유가 쉽게 풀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손가락 넣어서 쉽게 당기면 바로 풀게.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하고 팔에다가 걸게 되면 똑같은 크기로 똑같이 일정하게 가기도 하고 최대한 빨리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봐요. 이렇게가 돼. 빨리가 돼. 그리고 항상 똑같은 크기가 돼요. 항상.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 많이 했던 사람은 숙달이 됐으니까 괜찮겠지만 초보자들은 처음에는 이렇게 크게 했다가 또 작게도 했다가 들쑥날쑥 들쑥날쑥이요. 들쑥날쑥하면 안 되는 거야. 항상 똑같은 걸로 해야 나중에 내가 뭐가 잘못된지를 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빨리 할 수 있잖아. 빨리. 최대한 빨리 감을 수 있단 말이야. 물고기가 저 코앞에 지금 도망가고 있는데 여기서 언제 뜸 들고 앉았냐고. 최대한 빨리 팍팍팍 해갖고 그놈을 잡아야 되는데 그놈 못 잡으면은 한 시간, 두 시간 가도 못 잡는단 말이야. 그러면 시간 낭비야, 시간 낭비. 힘 덜 들이게 하려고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 예.